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토지 매물이고요. 토지가 위치한 곳은 홍천군 영귀미면 성수리라는 곳입니다. 아, 지금 비춰봐 드리는 마을 안길이 오늘 매물지로 들어오는 길이고요. 오늘 매물지 기준으로 홍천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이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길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나가시게 되면 이 차선 도로와 접하게 되는 것이고요. 오늘 토지는 이 마을 안길에 거의 막다른 곳입니다. 자, 지금 비춰봐 드리는 아, 농지와 그 뒤편의 임야까지 오늘 매물은 농지 두 필지와 그 농지를 감싸고 있는 임야 매물 한 필지 해서 총 세 필지의 매물 현장입니다. 어, 드론 영상으로 대략적인 경계는 가끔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지 지금 비춰봐 드리는 이 농지부터 이 뒤편에 있는 임야, 그리고 임야 사이에 농지 한 필지 해서 총 세 필지고요. 마을 안길은 지금 약 한 사 미터 포장도로로 되어 있는데, 어, 옆쪽에 차량이 피항할 수 있는 곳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따라서 진출입 하실 때, 어, 마주오는 차량과, 어, 뭐 불편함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을 듯 합니다. 일단 초입 쪽에 펼쳐져 있는 농지에는 뭐 닭들을 지금 가득 키우고 계시고요. 뒤쪽에 임야는 잣나무 숲으로 지금 이루어진 듯 합니다. 자, 오늘 매물지 일단 경계를 따라서 조금 이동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시작했던 곳에서 마을길을 따라서 앞쪽에 놓여져 있는 농지 경계의 거의 끝쪽으로 왔습니다. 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소개해드린 농지 끝쪽에 뒤쪽에 이렇게 하우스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산과 산 사이에 움푹 좀 들어가 있는 곳이 있는데 저쪽이 한 필지의 농지가 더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 매물지 전체적으로 포장도로가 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경사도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농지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평범한 경사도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농지 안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농지 안쪽 끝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앞에 댕댕이 두 마리 있는데 되게 순하네요. 자, 농지 끝쪽에, 어, 크게 지금 자리하고 있는 하우스가 있는데, 어, 하우스 안쪽에 아마 농막이나 이런 것들이 좀 들어있을 듯 한데요. 지금은 닫혀 있어서 안을 볼 수는 없네요. 자, 이 포장도로로 따라서 끝까지 올라오게 되면 지금 비춰봐 드리는 이 비탈밭 안쪽 여기가 한 필지의 농지가 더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뒤편으로 임야가, 어, 이 두 개의 농지를 감싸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 매물지 면적이 그렇게 적진 않습니다. 임야가 함께 포함되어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전체 면적은 적지 않은 편인데요.
어, 산농사와 밭농사를 같이 하면서 뭐 귀촌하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적당할 듯 합니다. 시내와의 접근성은 좋은데 약간 숲속 안쪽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사방이 거의 막혀 있듯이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자, 오늘 매물지 관련돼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홍천 성수리에 나와 있는 어, 토지 매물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